안녕하세요, 도시헌터입니다. 예, 불을 피워서 여기 1인 쿡세트에다가 이렇게 자, 한번 어묵탕을 끓여 먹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제 불이 좀 붙었으니까 이렇게 산발이를 놓고요. 자, 요렇게. 아, 불이 강력하죠? 네, 여기에다가 어묵을 넣도록 하겠습니다. 지난번 영상에도 나왔던 노브랜드 꼬치 어묵입니다. 요걸로 한번 넣어서 요 1인 쿡세트에 넣어서 한번 끓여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어묵탕이 끓기 시작했습니다. 정신없이 막 끓어서 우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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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어묵이 막 오바이트 하고 있습니다. 예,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뜨거워. 이거 김이 막 엄청납니다. 어우, 맛있네요. 우와! 와, 와, 너 죽고 나 죽고입니다. 완전히 난리 났습니다. 우와! 어우, 잠시 좀 내려놔야 될 것 같습니다. 우, 와, 강력합니다. 와, 이렇게 지난번 말씀드린 것처럼 청양고춧가루를 한번 넣어봤습니다. 얼큰하게 한번 끓여서 또 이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, 아까 그 쿡셋에다가 어묵 다 먹고 나서 또 이게 라면을 지금 끓이고 있습니다. 보글보글 잘 끓고 있습니다. 요 라면을 맛있게 끓여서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쏘리, 쏘리, 쏘리. 자, 지금 잘 팔팔 끓고 있고요. 아, 이거 상당히 기대되는 그런, 자, 오, 자, 이렇게 아직 좀 덜 익은 것 같긴 한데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직 뜨뜻합니다. 조금 더 익혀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